오전 여덟 시 십구 분인데요. <laughs> 아유, 그냥 또 어제도 너무 피곤해서 꼬꾸라져서 매장에 자갖고 <laughs> 지금 그래서 좀 오전에 여러분들한테 이거 제라늄 좀 심은 거 좀 보여드리려고요. 아, 제가 지금 제라늄, 음, 이렇게 지금 대품을 심었었잖아요. 이제 완전히 회복됐죠. 음, 완전히 애가 쭈글쭈글 해갖고 막 이파리가, 어, 얘가 살을 수 있을까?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 며칠 만에 이제 저면관수와 두상관수를 같이 이렇게 했더니 애가 다 살아났습니다. 음, 이렇게 보시면, 어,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도브 포인트 같은 경우도 꽃봉오리가 되게 작았었는데요. 분갈이 하고 나서, 어, 금방 애가 그 꽃이 상당히 예뻐졌네요. 이렇게 도브 포인트가. 어, 도브 포인트도 이렇게 잘 탄력을 받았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제라늄을 삼십 도, 영상 삼십 도, 어, 이하일 때는 여러분, 그, 어, 만약에 이렇게 그 토분해나 아니면은 분갈이를 하실 때 한, 그럼 한 여섯 시간 정도, 어, 그냥 방치해 놨다가 이렇게 저면관수를, 저면, 이렇게 큰 화분은 저면관수와 두상관수를 같이 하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아이들이, 어, 상태가 좋아진다는 거 이렇게 말씀, 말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박, 그, 여기가 노지인데, 어, 그래도 여러분 안전하게, 쉽게 말하면, 어, 안전하게, 어, 제가 저기를 했어요. 그 뭐냐면, 어, 그 노지에서도 가장 시원하고 선선한 곳에서 이 아이들을 잘 관리를 했고요. 이렇게, 어, 모기장을 제가 쳐줬어요. 어, 위험하니까. 그래갖고 애들이 상태가 다 좋아졌다는 거를 이렇게, 어, 말을 해드리고요. 와, 진짜 어저께 여러분, 어제하고 그제 완전히 너무 더워갖고 애들이 많이 고생했어요. 그래도 이제 낙오자 없이 이렇게 또 살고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음. 이 비덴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정말 꽃이 연신 피니까 비덴스 잘, 아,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뭐 아이들은 뭐 지금 뭐 저의 보살핌 속에서 건강하지요 뭐. <laughs> 에, 제라늄도 물을 바짝 말렸다 이렇게 주니까 너무너무너무, 어, 지금 상태가 좋고요.
그 다음에 아 이거는 정말 아 이게 허브인데 어, 꽃도 오래가고 그 다음에 이게 커피 향이 나더라고요. 자, 지금 이렇게 지금 관리를 한 아이들은 아주 건강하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아이고 예뻐요, 예뻐요. 근데 야생화는 <laughs> 정말 힘드네요, 관리가. 아, 그냥 놔두면 완전히 애들이 어, 상태가 안 좋아져 갖고 어, 키워보면 관리 면에서는 또 다육이들이, 어, 다육이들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. 음. 손쉽죠 뭐. 여러분들이 그렇게 관리하는데 어렵지만 않아, 않아요. 제가 항상 말하듯이 이렇게 살균 살충제 주시고, 어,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이제 괜찮아요, 이 아이들은. 어저께, 어, 날씨가, 어, 너무 더워갖고 어제 모기장을 여기다 쳐줬더니 애들 그래도 다 건강하니 다 무사하네요, 여러분. 음, 이렇게 너무 예뻐요. 지금 애들 이렇게 보시면 너무, 어, 예뻐요, 예뻐요. <laughs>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랄게요.